대한민국의 명가수들이 다 모였습니다. 지금은 우연히 나이트클럽에서 만나가지고 사랑을 속삭이는 가수 우연히 씨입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인사드립니다.
어느 나이트클럽이었어요?
<laughs> 아, 우리나라의 모든 나이트클럽들은 우연히 거였죠.
거기다 나이트클럽에 출연했었잖아요, 옛날에.
아, 가수로 출연한 게 아니라 저희 그룹을 했죠.
가수로. 그룹, 보컬.
예, 그렇죠.
야, 그때 주로 부르던 노래가 뭐였어요?
네. 저희 국산 노래는 안 불렀습니다. 네, 다 미국 팝만 불렀습니다.
팝. 아, 팝만 불렀구나.
<laughs>
그때 유독히 생각나는 노래가 없어요?
아, 제가 사실 좋아했던 노래는 그 카펜터스의 Top of the World.
Top of the World.
네.
아, 카펜터스.
카펜터스 노래도 좋고 메이유도 I'm in love for the very first time 이런 노래도 뭐 또 바브라 맨델 Years라든가 보니피아의 It's so hard and nothing but a heart.
아. It's hot nothing but a heartache.
에, 어떻게 다 아세요?
야, 다, 저도 다 그 시대에 다 뭐 관계된 업종에 있었기 때문에 나이트클럽.
아, 아이 참. 에, 그때는 사실은 저희가 일할 때는 팝송을 불러야지 그 가요로 하면 그때는 가수 아니었어요.
예. 그렇지.
그 당시에는.
그렇죠.
예.
야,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, 야, 지금 축하할 일이 하나 있어요.
네. 네.
아, 근데 나는 이제 뉴욕 스타일 Boiling Crab 홍보 좀 해달라고 했는데, 그거는 마커스 강하고 한번 오세요.
아, 네. 아, 저희 마커스가 해야 될 것 같아요.
마커스 강 얘기 좀 해주세요.
뉴욕 스타일 킹크랩?
맞죠? 예.
네. 어, Boiling crab.
Boiling Crab. 예. 예.
네. 아, 맛있어요.
아, 맛있어요. 아니, 먹어보지도 않고 뭐 맛있다 그래. 그 연예인은.
맛있어요?
<laughs> 아니, 마커스 강하고 한번 오세요.
그럴게요, 꼭. 아, 네.
마커스 강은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를 아주 대표하는 가수가 될 것 같아요.
네.
제가 볼 때는 실력도 있고 사람 됨됨이도 됐고, 내가 우연하게 시상식에서 인터뷰를 한번 딴 적이 있어요.
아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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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우연히 아들이라며? 그랬더니 네, 맞습니다.
아, 예.
그래서 잘해라. 근데 그런 적이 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저기 시다 가수 왜 자꾸 왔다 갔다 하지?
죄송합니다.
아, 시다 가수 한혜진 씨.
죄송합니다.
예.
연희 씨 인터뷰 잘했어요.
아, 그래요. 우연히 씨, 마커스 강 잘 키워서 연금형 가수가 되기 바라겠습니다.
아, 네. 네. 알겠습니다.
임주리 씨도 아들 재하가 연금형 가수가 되는데 조금 약한 부분이 있어요.
아, 너무 지금 잘 돼서.
그러니까 마커스 강은 제대로 해가지고 연금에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면서 나이트클럽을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.
아니에요. 네. 아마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가수가 될 거라 믿어요, 저는.
그래요. 예. 그 가수의 그 아들 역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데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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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국민 여러분들이 우연히 씨를 좋아하는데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세요.
항상 건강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아픈 거는 하지 마세요. 제일이 저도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건강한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
갱년기에 들어선 가수 우연히 씨 인터뷰였습니다.
뭐래요? <laughs> 뭐래?
지금까지 특종김기자가간다. 아비백!